안녕하세요, 용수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개문제 십일 번에 계전기 접점번호를 적어놓고 단자대 이름을 적어놓고 외부기구 결선하는 방법을 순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면에 계전기 접점번호를 적어놓겠습니다. 이오씨알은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입니다. 주회로에 이오씨알이 있고 보조회로에는 B접점과 A접점이 사용되었습니다. 이오씨알의 전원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이고 주회로의 일 차 측은 일, 이, 삼 번, 이 차 측은 칠, 팔, 구로 적어놓습니다. B접점은 십 번과 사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은 십 번과 오 번으로 적어놓으면 됩니다. 엑스 원은 팔 핀 릴레이입니다. B접점과 A접점 사용되어 있고 엑스 원의 전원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엑스 원은 첫 번째 세트의 B접점을 사용하면 되는데 일 번과 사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위쪽에 있는 A접점은 두 번째 세트에 있는 A접점을 사용하는데 팔 번, 육 번으로 적어놓으면 됩니다. 엠씨 원은 전자접촉기입니다. 주회로에 주접점이 있고 보조회로에 B접점과 A접점이 사용되었습니다. 엠씨 원은 육 번과 십이 번으로 적어놓고 주회로의 일 차 측은 일, 이, 삼, 이 차 측은 칠, 팔, 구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B접점은 오 번과 십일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은 사 번과 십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티 원은 타이머입니다. 한시 A접점 하나가 사용됐고 티 원의 전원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한시 A접점은 팔 번과 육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엑스 투는 팔 핀 릴레이입니다. 접점이 B접점, A접점이 사용됐고 엑스 투의 전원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앞에 있는 B접점은 일 번, 사 번 사용하면 되고 위쪽에 있는 A접점은 팔 번, 육 번을 사용하면 됩니다. 엠씨 투는 전자접촉기입니다. 주회로에 주접점이 있고 보조회로에 두 개의 접점이 사용됐습니다. 엠씨 투의 전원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이고 주회로의 일 차 측은 일, 이, 삼, 이 차 측은 칠, 팔, 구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B접점은 오 번과 십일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은 사 번과 십 번으로 적어놓으면 됩니다. 티 투는 타이머입니다. A접점이 하나가 사용됐고 티 투의 전원단자는 이 번과 칠 번이고 한시 A접점의 접점번호는 팔 번과 육 번으로 적어놓으면 됩니다. 계전기 접점번호 적어넣기가 완성됐습니다.
배관 및 기구 배치도를 보고 위쪽 단자대에 이름을 적어 놓겠습니다. 제어함의 위쪽에는 세 개의 배관이 있는데 제일 왼쪽에 있는 배관을 일 번이라고 한다면 일 번 배관은 팔각 박스를 거쳐 제일 왼쪽에 피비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도면에서 피비투는 이 부분입니다. A접점 하나가 사용되기 때문에 위쪽에는 피비투의 삼 번 단자, 아래쪽은 피비투의 사 번 단자로 적어 놓으면 됩니다. 단자대의 왼쪽에 피비투의 삼 번 단자, 피비투의 사 번 단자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됩니다. 다음은 팔각 박스 아래쪽에 지엘과 알엘 표시등이 있습니다. 지엘 표시등은 여기에 있고 알엘은 그 옆에 있습니다. 아래쪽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어서 공통단자를 일로 표시했습니다. 알엘의 위쪽 단자는 알엘, 지엘의 위쪽 단자는 지엘로 표시해주면 되기 때문에 피비투 다음에 한 칸 띄워서 지엘, 알엘 일 번 이렇게 적어넣어주면 됩니다. 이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티비원은 제어 회로도에서 이 부분인데 이름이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로 주어졌습니다. 오른쪽 단자대의 왼쪽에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 이렇게 적어놓으면 됩니다. 삼 번 배관의 끝에는 더블유엘과 와이엘이 있습니다. 회로도에서 더블유엘 여기 있고 와이엘 여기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 있지만 같은 아래쪽 모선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공통단자 번호를 일 번으로 했습니다. 와이엘의 위쪽 단자는 와이엘이고 더블유엘의 위쪽 단자는 더블유엘입니다. 단자대에는 더블유엘, 와이엘 일 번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이어서 아래쪽 단자대의 이름을 적어 놓겠습니다. 제어함의 아래쪽에는 네 개의 배관이 연결되어 있는데 맨 왼쪽에 있는 배관을 사 번이라고 한다면 사 번 배관의 끝에는 피비제로와 피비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피비제로는 여기에 있고 피비원은 여기에 있습니다. 두 개의 단자가 같은 선에 연결되어 있어서 공통단자 번호를 이 번이라고 했습니다. 피비제로의 왼쪽에 있는 단자, 즉 이 부분에 있는 단자 이름은 피비제로의 일 번이고 피비원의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의 단자 이름은 피비원의 사 번으로 적어 놓으면 됩니다. 아래쪽 단자대 제일 왼쪽에 피비제로의 일 번 단자, 피비원의 사 번 단자, 공통단자 이 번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됩니다. 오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회로도에서 티비투는 이 부분인데 이름이 유원, 브이원, 더블유원, 피이로 주어졌기 때문에 단자의 오른쪽에 유원, 브이원, 더블유원, 피이라고 적어 놓습니다.
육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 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티비 포는 limit 스위치 엘에스 원, 엘에스 투 부분인데 각각 A 접점이고 위쪽에는 삼 번으로 아래쪽에는 사 번으로 이름을 붙여주면 됩니다. 오른쪽 단자대 왼쪽에는 엘에스 원의 삼, 사 번으로 오른쪽에는 엘에스 투의 삼, 사 번으로 번호를 붙여주면 됩니다. 칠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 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어 회로도에서 티비 쓰리는 이 부분인데 이름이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입니다. 오른쪽 단자대 끝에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이라고 적어놓으시면 됩니다. 이어서 위쪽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먼저 피비 투를 결선해 보겠습니다. 위쪽에 녹색 푸시버튼 스위치에 엔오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합니다. 또 아래쪽 구멍은 사용하지 않으므로 캡으로 막아주어야 합니다. 제어함의 두 개의 단자를 푸시버튼의 두 개의 단자와 각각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지엘과 알엘 표시등 결선입니다. 위쪽에는 녹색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하고 아래쪽에는 적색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합니다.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서 공통 단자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제어함의 공통 단자와 표시등의 공통 단자를 먼저 연결합니다. 다음 알엘을 연결하고 지엘을 연결하면 됩니다. 다음은 티비 원 단자대 결선입니다. 티비 원 단자대는 가로로 배치되어 있으므로 왼쪽부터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의 순으로 결선해야 됩니다. 사 씨 케이블을 사용하며 케이블의 피복을 벗긴 후 색상을 잘 구분해서 갈, 흑, 쾌, 녹황색 순서로 연결하면 됩니다. 동작 시험을 위해서 전원선의 색상에 맞춰서 십 센티미터 정도의 선을 인출하고 끝에 일 센티미터 정도는 피복을 벗겨 놓습니다. 이때 세 가닥 모두 인출해 놓아야 합니다. 다음은 더블유엘과 와이엘 결선입니다. 위쪽에는 백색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으로 가도록 고정하고 아래에는 황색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에 가도록 고정합니다. 공통단자를 연결하고 제어함에 있는 공통단자와 표시등의 공통단자를 먼저 연결합니다. 다음에 와이엘을 연결하고 더블유엘을 연결하면 됩니다. 아래쪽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먼저 푸시버튼 스위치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을 결선합니다. 푸시버튼 스위치의 색상은 도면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법례표와 기구 배치도를 참고로 해서 색상이나 위치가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먼저 피비 제로는 적색 푸시버튼 스위치로 엔씨 단자가 오른쪽을 향하도록 고정했습니다. 피비 원은 녹색 푸시버튼 스위치로 엔오 단자가 오른쪽을 향하도록 고정합니다. 그 다음에 공통단자를 연결합니다. 제함에 있는 이 번, 공통단자 이 번이죠. 이 번을 먼저 연결하고 피비 원 연결하고 그 다음에 피비 제로를 연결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티비 투 단자대를 결선하겠습니다. 티비 투 단자대는 세워져 있으므로 단자대의 위쪽부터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피 이의 순서로 결선합니다. 색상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갈, 흑, 회, 녹황색 전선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다음은 티비 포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티비 포 단자대는 가로로 배치되어 있어서 왼쪽에는 엘에스 원, 오른쪽에는 엘에스 투원을 결선해야 됩니다. 엘에스 원에 삼 번과 사 번을 연결하고 엘에스 투에 삼 번과 사 번을 연결합니다. 티비 포 단자대 이 차 측은 감독관이 요구하는 방법대로 처리를 하면 됩니다. 이 과제에서는 첫 번째와 세 번째 단자에서 선을 인출해 놓겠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단자를 접촉해서 동작 시험을 할 수 있게 처리해 놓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티비 쓰리 단자대를 결선하겠습니다. 티비 쓰리 단자대는 세워져 있으므로 단자대의 위쪽부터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 이의 순서로 결선합니다. 색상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서 갈, 흑, 회, 녹황색 전선으로 배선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공개문제 십일 번에 대한 계전기 접점번호 부여, 단자대 이름 부여, 외부 기구 결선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학습 중 질문사항 있으면 아래쪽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